일단 네, 뭐 선수 시절 때도 저희와 함께 플레이를 했던 형 같은 존재이기도 하고 지금은 코치님이시고 또 뭐 차 코치님의 존재는 저희한테 일단 되게 가까운 존재이기도 하고 되게 힘이 많이, 많이 되는 존재인 것 같아요. 일단 저희도 뭐 어떤 문제점이 있으면 편하게 얘기할 수 있고, 또 감독님이나 코치님보다 조금 더 다가가기 쉬운 일단 코치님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당연하죠. 그럼 뭐 모든 여기 계시는 코칭 스태프 분들이 다 선수 출신이고 당연히 저희들의 마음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공유를 많이 하고 있어요. 차 코치님은 이렇게 선수들을 되게 밝은 기운으로 많이 독려를 해주시는 스타일이고, 또 김 코치님은 또 이렇게 묵묵하게 뒤에서 이렇게 저희를 지켜주시고 또 가끔씩 이렇게 해주시는 조언들이 또 되게 많은 힘이 되고 하고 있습니다. 스타일이 다른 것 같아요, 두 분은. 왜 논란이 이렇게 됐는지 저는 사실 이해는 잘 안 가고, 일단 지금 이렇게 논란을 만드는 상황, 만들어야 하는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좀 큰 문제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저희 선수들 입장에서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진짜 90분간 혈투를 하고 있고 또 나라를 대표해서 하는 이런 경기에서 뭐 그런 설사 나온다고 하더라도 전혀 저희들끼리는 이상한 상황이 아니고, 근데 어제는 진짜로 되게 오해할 만한 그런 상황이 일어난 것 같고 전혀 아닙니다. 예.
김영권 선수가 좀 중요한 역할을 한 것 같은데 어때요?
네, 그래서 어제 제가 물어봤는데 수고했다고 팔을 올렸다고 하더라고요. 예. 많이들 보시다시피 뭐 저기 김 코치님이나 차 코치님도 저희 가까이서 많이 말을 해주시고 또 선수들 사이에서는 성룡 형이나 자철이 형, 여기 주호 형, 고참 형들께서 분위기를 잘 잡아주고 있고 저희도 많이 이제 잘 따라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, 예. 일단 경험이 많은 월드컵 경험이 3번이나 있는 형, 뭐 성룡 형이나 이런 형들이 많이 월드컵 대회에서 조언을 많이 해주세요. 일단 그래서 많은 도움이 되고 있고, 저희도 열심히 준비를 잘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우선은 지금 뭐 축구를 좋아하시는 팬분들께서 걱정을 하는 것은 뭐 저희도 어떻게 보면은 뭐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근데 저희가 진짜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많은 어려움 속에서 진짜 준비를 하고 있고, 경기 불과 이틀 전에 체력 운동을 했었고 또 2시간 동안 이동이나 해서 또 낮 경기를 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은 어떻게 보면 저희가 핑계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뭔가 그런 과정들을 전부 다 알아달라고 하기보다는 저희가 준비 과정이 끝난 후에 또 스웨덴전을 통해서 저희를 좀 보여드리고 싶고 정말 거기서 그 경기력에 대해서 저희를 뭐 질타해 주시고 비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